이런 표현, 찬대 챙기는 최진봉입니다. <laughs> 아니 근데 아까는 곽수산 씨 그렇게 얘기하시면 화장실을 모르시 어디인지 위치를 모르시잖아요. 처음 와서. 그래서 화장실 어디 있다고 알려드린 거예요.
네. 아, 그거 알려만 주신 거예요?
근데 예.
네, 그렇죠.
거기 안에서 뭐 다른 거는 뭐.
그런 거 없어요. 무슨 소리예요 지금 이 사람이 말이야.
아니 근데 보통은 저기로 가시면 된다고. 저게 외길이거든요.
아니
그렇죠.
막다른 길이라서 여기를 가시면 된다고 하면 되는데
왼쪽 오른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네.
들어갔다가 안 나오시더라고요.
아니 화장실이 무슨 산속에 있냐고. 그냥 여기 다 여기라고 한마디면 되는데. 아이, 대단합니다.
같이 들어갔다가 안 나오세요. 네.
대단해요.
네.
자.
사실 저도 좀 긴장했습니다. 무슨 다른 또 협조가 있나 싶어가지고. 예.
협조가 있나?
혼자 할 수 있는데. <laughs>
아니, 제가 상상하는 그거 맞아요?
아니 이거 보세요.
예. 아니 사실 나는 최진봉 교수님하고 친해요.
아, 자.
네, 그럼요.
아, 예, 예.
예, 우정을 나누는 사이죠.
네, 알겠습니다.
근데
네네네네.
자, 소개 일단 해드리겠습니다.
예.
네, 저는 살면서 처음 뵙는 분인데 방송 전에 잠깐 만났는데 아, 굉장히 웃기려는 욕망이 강한 분이에요.
아.
아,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마음에 듭니다.
예.
아, 혼자 할 수 있는데. 아, 굉장히 독립심 강한 분입니다. 네, 자립형 인간. 네, 좀 전에 민주당 대표 출마 선언을 하고 왔습니다. 아주 1분 1초가 아까운 분이고 소중한 분입니다. 박찬대 의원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알찬대, 기똥찬대. 지금은 당찬대.
아, 당찬대. 아.
박찬대 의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면 되나요?
네. 아, 너무 좋아요.
네, 좋아요, 좋아요.
네. 사실 이제 매불쇼에는 처음 함께 하는 거지 않습니까?
예.
네.
직접 와서 예, 우리 두 분을 뵈니까 너무
네.
네.
아, 그래요?
반가운 것 같아요.
아, 존재를 알고 있나요?
아.
매불쇼의 존재를?
그럼요. 압도적 재미.
아, 그렇습니다. 아, 네.
네. 항상 내가 이재명이 있는 줄 알고 왔는데 가끔
아,
아.
나오시죠?
압도적 재미, 이재미.
이제. <laughs> 아, 개그 코드가.
막 그렇게 웃음을 좀 너무 쉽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laughs> 네.
아, 하긴 뭐 제 아재 개그에 터지는 사람은 이잼밖에 없습니다.
좋겠습니다. 네.
<laughs>
아, 그렇게 연결이 또. 터집니까? 그건 확실합니까?
터지기는 한데 핍박도 많이 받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네.
아, 그럼 몇 퍼센트 정도 성공률입니까?
그것도 한 5할은 되는 것 같아요.
5할은 돼요?
예.
와, 5할이 된다고요?
아, 예, 그렇죠. 아, 그렇죠.
네, 그 정도 되죠.
예.
우린 다 웃겨요. 이제 뭐 말하면 우리는 그냥 빵 터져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이 아재 개그가
아, 5할.